한국에서 남자들만 당하는 차별대우, 군복무 의무의 단독 부담, 여전히 남성만 강제, 18에서 21세의 2년은 생애 경쟁력 공백입니다. 20대 초반 취업 준비자 군복무로 이력 단절됩니다. 위험 직종의 남성 집중, 산업재해 사망자 90% 이상 남성이고 남자니까 위험 업무 맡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 소방, 배달직 대부분 남성 중심입니다. 법정 양육권의 불균형, 실제 양육 참여도 불구, 법원은 여전히 모성 중심입니다. 아이 돌본 남편 이혼 후 양육권 상실됩니다. 감정 표현 억압 문화, 남자는 울면 안 돼, 교육으로 정서적 고립이 생깁니다. 우울증 호소해도 남자가 왜 그래 반응입니다. 데이트 비용 부담의 고착화, 경제력과 상관없이 남자가 리드해야 인식 잔존하죠. 커플 소비 비용의 70%를 남성이 지출합니다. 남성의 외모 기준 강화, 못생긴 남자는 비호감이라는 이미지 확산되고 있고 현실 압박이 있습니다. 소개팅 앱에서 여성 기준 외모컷 심화됩니다. 이혼 후 재산 분할 위자료 구조, 실질적 경제기여 불문, 남성이 더 많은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업주부와 이혼 후 70% 재산 분할 사례가 있습니다. 남성의 폭력 피해 인식 부재입니다. 여성의 폭력은 장난, 남성의 피해는 무시입니다. 연인에게 맞아도 참아라라고 조언받습니다. 학업 분야의 성비역전 부담이 있습니다. 대학 진학률, 취업 경쟁률 모두 여성이 앞서는 분야 증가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교사 임용 등 여성 비율 급상승합니다. 정서적 고립과 사회적 지원 부족, 남성 전용 상담, 쉼터 지원 정책은 극히 제한되고 있습니다. 여성센터는 많지만 남성 전용 상담소 거의 없습니다. 직장 내 성평등 정책의 불균형 인식, 여성 우대 정책이 남성 역차별로 느껴지는 사례 증가하고 있습니다. 채용 목표제에서 남성이 배제되고 있어요. 가정폭력 피해 남성의 제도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법과 기관이 여성 피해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내의 폭력 피해자 신고 후 오히려 조롱당하고 있어요. 연애 결혼 시장의 일방적 경쟁 구조, 능력, 외모, 감정 케어 삼중 압박입니다. 연애 상대가 경쟁력 없는 남자는 불합격 인식이 있습니다. 남성 정신건강에 사회적 무관심이 있어요. 자살률 세계 1위 중 대부분 남성이고 그러나 언급조차 적습니다. 40대 남성 자살률 여성의 3배입니다. 감정노동, 정서노동의 인정 부족, 남성의 감정적 피로는 약함으로 치부하고 감정적 지지 요청 시 남자가 왜 징징대냐며 반응합니다. 법정에서 가해자 프레임에 자동 적용되고 있습니다. 분쟁 발생 시 남성이 먼저 의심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폭행 시비에서 남성이 자동 가해자로 취급받습니다. 육아휴직의 현실적 불가능, 법은 허용되지만 사회 분위기는 여전히 눈치를 주죠. 육아휴직 쓰겠다고 하자 남자가 왜 반응이 있습니다. 군 경력의 사회적 인정 부재죠. 경력 단절 2년, 실질적 가점은 미미합니다. 기업은 군필자 가점 없음 표준화하고 있습니다. 성범죄 의심 시 사회적 매장 속도입니다. 무혐의여도 회복이 어렵습니다.
허위신고 피해자 회사 복귀 불가합니다. 남성성 자체에 대한 부정적 인식 확산이 있습니다. 남성적이다는 공격적 위험하다는 이미지가 있죠. 리더십 강한 남성 꼰대로 낙인 찍힙니다. 요약 정리. 현대사회의 젠더 구조는 남성이 피해보는 구조로 존재합니다. 남성은 보이지 않는 압박과 의무 속에 살고 있으며 진짜 평등은 누가 더 힘드냐의 싸움이 아니라 서로가 숨 쉴 공간을 만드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남성 여러분, 사회적으로 점점 우리가 설 자리가 좁아지고 많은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힘내십시오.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